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안타깝다는 말씀밖에 못 드리겠습니다. 정경심 피고인을 지금까지 쭉 변론해오면서 느꼈던 한결같은 마음은 참 불쌍하다. 그리고 또 최근에 좀 정치적인 이유로 구속까지 됐다는 얘기가 나왔을 때는 좀 화가 난다라는 말씀밖에 제가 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그냥 답답하다는 말씀밖에 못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 사건 재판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대법원 판결문이 나오면 그걸 검토해서 조국 정경심 두 분의 또 다른 사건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또 재판을 준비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제가 판결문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참담하고 암담합니다. 정의와 상식이 실종된 세상에 답답함과 분노를 느낍니다. 오늘 대법원이 정경심 교수에 대해 최종 징역 4년의 실형을 확정했는데요. 이 어처구니 없는 판결에 말문이 막힙니다. 며칠 전 윤석열 장모 최은순이 무죄를 받은 것과 비교하면 과연 법치가 살아있나 하는 생각을 갖게 하는데요. 누가 과연 무죄고 유죄일까요? 대한민국 사법부는 죽었습니다. 반드시 이 판결은 역사가 그리고 정의가 다시 심판할 겁니다. 이런 와중에 이 사건의 책임자였던 한동훈이 그 터진 입으로 이런 말을 내뱉었는데요. 어이가 없습니다. 정의와 상식에 맞는 결과가 나온 것이다. 아직 갈 길은 남아있어 저를 비롯한 수사팀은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이다. 또 SBS 주영진의 뉴스브리핑에 출연한 윤석열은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반드시 그대로 되돌아갈 것입니다. 정경심 교수가 징역 4년이면 김건희는 무기징역입니다.
어쨌든 사법부의 그 판결에 대해서 제가 검찰에 있으면은 또 모르지만 그걸 지휘하고 또 퇴직한 사람으로서 판결에 대해서는 다 사법부에서 여러 가지 심리하고 깊이 고민해서 내린 결정이라고 생각을 할 뿐이고요. 제가 정치를 하게 되는 이후에는 제 처에 대한 이런 수사라든가 탄압하고는 무관합니다. 검사 생활을 하면서 어떤 어려운 처지에서 성장하는 과정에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우리가 더 잘 살라고 하는 뜻에서의 기소유예나 선처를 해준 그런 적은 있습니다만은 책임져야 될 그 위치에서 저지른 그 어떤 비리라든지 또 권력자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타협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원칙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이 돼야 하고, 그거를 제가 피한다고 하면은 저 자신이 존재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27일 부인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가 자녀 입시 비리, 사모펀드 관련 혐의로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된 것과 관련해 참으로 고통스럽다며 심경을 밝혔습니다. 조 전 장관은 이날 오후 자신의 SNS를 통해 오늘 저녁은 가족이 모여 밥을 먹을 줄 알았으나 헛된 희망이 되고 말았다며 이같이 밝혔는데요. 안타까움에 눈물이 흐릅니다. 대법원 재판부가 정 전 교수에 대해 유죄 확정 판결을 내린 지 4시간 만에 나온 입장인데요. 조 전 장관은 지지자들을 향해 음향으로 위로와 격려를 보내주신 시민들께 감사드린다. 이제 나라의 명운을 좌우할 대선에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며 선진 대한민국이 대선 결과 난폭 후진하게 될까 걱정이 크다고 당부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가족의 시련은 저희가 감당하겠다. 송구하고 감사하다고 덧붙였는데요. 이날 대법원 2부 주심 천대엽 대법관은 정 전 교수의 업무방해, 자본시장법 금융실명법 위반, 사기, 보조금 관리법 위반, 증거인멸 증거은닉 교사 등의 혐의를 유죄로 인정해 징역 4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김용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배우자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의 징역 4년 실형이 확정된 것을 두고 재판운과 판사운 때문이라는 취지의 글을 남겼는데요. 국힘당은 정치는 국민을 바라봐야지 권력에만 줄을 서서 되겠냐고 비판했습니다. 김 의원은 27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재판운, 판사운이 있어야 한다는 말이 사라지는 세상을 만들겠다며 진실과 무관하게 오로지 판사 성향에 따라 극과 극을 달리는 판결은 사법개혁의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적었습니다. 이에 국힘당은 김 의원이 남긴 글을 즉각 비판했는데요. 김용태 국힘당 최고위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김 의원이 남긴 글을 공유하면서 반성은커녕 재판운, 판사운을 운운하고 있다며 아무리 정치개혁을 되뇌어도 민주당은 변한 것이 전혀 없는 것 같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판결은 예견된 판결이었습니다. 설마 설마 했지만 그 설마가 현실이 되어버렸는데요. 대한민국 최고 법학자 조국 전 장관이 다시 살아나 대선 판세에 영향을 행사하게 될까 두려웠던 거죠. 이는 사법부가 노골적으로 대선에 개입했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인데요.
화제의 다큐멘터리 위기의 민주주의가 생각납니다. 적극적인 삼권 분립이 지켜지지 못한다면 더 이상 정상적인 민주주의가 아닌 거죠. 대한민국이 브라질이 되는 건 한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왜 저 함량 미달의 윤석열 국힘당 대선 후보를 시원하게 여론조사에서 박살내지 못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인터넷 커뮤니티 펌프에 올라온 게시글인데요. 너무 인상적이어서 그대로 읽어드리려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누가 봐도 이재명 후보가 더 높은 지지율이 나와야 하는데요. 왜 그렇지 않냐는 거죠. 그 이유를 글쓴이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윤석열은 이재명과 싸우고 있지만 이재명은 지금 윤석열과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사법개혁으로 수십억 전관예우가 박살날 2,500명의 검사, 3,000명의 판사와 싸우고 있는 것이다. 김앤장, 태평양 로펌하고도 싸우는 건 덤이다. 이재명은 윤석열과 싸우는 것이 아니다. 세상이 개혁되면 막대한 이득이 사라질 신문 2만 명, 방송 2만 명 정도라는 기레기와 싸우고 있는 것이다. 토건 마피아하고 싸우는 건 덤이다. 이재명은 국힘당하고만 싸우는 것이 아니다. 예산권을 빼앗겠다는 기재부 모피아, 에너지 대전환하겠다는 원자력 마피아, 모든 인허가를 쥐고 나라를 주물딱거리던 고위 관료 거의 모두하고 싸우고 있다. 정보 군인 관료하고 싸우는 건 덤이다. 230만 명의 부동산 다주택자와 싸워야 하고 이 와중에 코로나로 적자난 자영업자 300만 명을 챙겨야 하고 가장으로서 부인과 자식을 난도질하겠다고 덤비는 후한무치한 불황당하고도 맞서야 한다. 이재명이 무슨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모른 채 그냥 시끄러우니까 나쁜 놈이겠지 하는 수많은 민주당 쪽 국민도 설득해내야 한다. 이것이 성남 시립병원 설립을 기치로 무상교육, 무상생리대 청년 배당 등등 서민을 챙겨보겠다고 아둥바둥 기득권과 싸워온 대한민국 정치인이 마주한 마지막 전쟁터의 현실이다. 개혁을 원한다면서 온갖 도덕적 잣대에 함몰된 좌파 먹물 서생들은 이재명의 도덕성이 윤석열을 압도하지 못하니 여론조사에서 밀린다고 한다. 인구 1억 2천 일본의 정치 여론조사 회사가 20개, 7천만 프랑스가 13개인데 인구 5천만 대한민국이 몇 개인지 아는가? 76개가 된다. 이 중에서 이재명을 우호해줄 업체가 있긴 있는가? 여론조사가 여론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불리하고 편파적인 전쟁터에서 필사적으로 이기고 있다. 최소한 밀리지 않고 이기는 것이 기적인 것이다. 전쟁 중인 장수를 흔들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불평 불만도 선거 끝나고 하자.
가슴을 때리는 명문이었습니다. 이제 이 꼴 저 꼴 보기 싫으시다면 이재명의 당선에 올인해야 합니다. 그게 적어도 무너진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는 길이 될 것입니다.
박범계 장관의 발언하신 말씀은
네.
핵심을 좀 간과하신 것 같아요.
음,
기록이 남아있다는 게 핵심이 아니고 2004년 것을 엉터리
네. 네.
조회를 조사하겠다고 하는 게 핵심이었거든요.
음,
왜냐하면 2004년도에는 있지도 않은 존재하지도 않은 김건희를 조회했더니 해당 사항이 없죠.
그랬죠. 예, 예.
개명은 몇 년도였습니까? 박 기자님?
개명이 언제였죠, 정확히? 아, 2008년이었군요.
2008년이죠. 네. 2004년에 김명신으로 조회를 했어야 되는 거죠.
명신으로, 그렇죠.
근데 그걸 김건희로 조회를 했으니까 당연히 나타나지가 않죠. 그럼 이름으로 안 나타났으면은 주민등록번호를 조회를 했으면은 김건희, 김명신 동시에 떴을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렇죠. 예, 예.
이걸 하지 않은 거예요.
음, 네.
멍청하거나 멍청한 척을 누군가가 했을 거라고 봅니다.
아하하.
이 엉터리 조회를 누가 했을까?
예.
혹시라도 누가 지시하지 않았을까? 이거를 조사를 하겠다고 하는 것이 법무부 장관으로서 적절한 답변이었고요.
음.